이더리움 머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약 한 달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 이후 혼란을 걱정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 반박하고 그리고 이더리움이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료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단톡방에서는 이렇게 매수가와 비중을 정확히 적어드리고 단순히 수익만 얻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매매하시는 눈을 키워드리기 위해서 시나리오 매매 대응법 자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의 소통으로 이뤄지는 구독자 단톡방 많이 참여해주세요. 제 개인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mainnet merge 전환이 구월 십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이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이더리움 네트워크 업데이트 당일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주제의 기사들이 좀 쏟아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서두에서 얘기하듯이 작업증명 방식에서 지분증명 방식으로의 전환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그러면서 예를 든 게 예전에 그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분리가 되었을 때 네트워크 취약점을 공격을 해서 네트워크가 몇 주 동안 리플레이 공격을 좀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 원비 거래소가 사만여 개의 이더리움 클래식을 분실한 것으로 그때 당시 알려졌거든요. 공격은 뭐 단순했어요. 토큰을 훔치기 위해서 사용자의 transaction을 되돌리는 구조로 해킹이 이루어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취약점, smart contract가 제대로 구축되지 않은 경우에 공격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경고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에 대해요. 컨센서스 lead product manager가 리플레이 공격이 발생하더라도 심각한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마도 구월 십오일 또는 십육일에 예상된 이더리움 네트워크 개발자들의 합병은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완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심각한 문제가 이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뭐 코인베이스라든가 이런 거래소들은 이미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질 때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의 입출금을 임시 중단할 것이라고 공지를 했습니다. 뭐 다른 거래소뿐만 아니라 DeFi 앱들도 유사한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해킹의 사태가 일어난다? 라는 것은 사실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 나오는 이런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관련해서 네트워크 취약점을 노려서 혼조세를 보이고 혼란을 보이고 이를 틈타 해킹이 이루어지고 이런 문제들은 사실 보안적인 문제로도 좀 직결이 되기 때문에 어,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게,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이더리움 가격 또한 오히려 이더리움 머지 이후에 폭발적으로 움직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히려 이번 지분 증명이 작업 증명 또한 이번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로 작업 증명 채굴보다 훨씬 적은 이더리움을 지분 증명에서는 채굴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전보다 채굴되는 양은 더 적은데 관심도, 활용도는 더 높아져서 이더리움을 구하는 사람들의 많아지면 시세 상승은 당연한 모습으로 이어지겠죠. 이렇게 시세 상승이 나와준다면 현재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대부분의 엔에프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고요. 그럼 이더리움 이런 혼조세를 보일 때, 그리고 특히 만일 이더리움이 조금씩 눌리면서 상승이 바로 나와주지 않는다면 다른 생태계 코인들로 눈을 돌려서 단타 치면서 매매를 봐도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 저는 이더리움은 오백만 원 간다 라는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웹 삼 점 영과 메타버스의 최적인 그런 쪽으로 거듭나게 된다면 암호화폐계의 선두로 우뚝 서서면서 그에 따른 가격 가치 상승도 이뤄질 것이다 라고 저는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어지는 이더리움의 독주는 사실 인플레이션을 야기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요. 이더리움 속도하고 가스비 효율이 암호화폐계의 가격 안정으로 이뤄지게 되면 좋겠지만 오히려 알트코인들의 가치가 모두 이더리움에 쏠리는 그런 독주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혹자들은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가격 상승폭이 커지면서 알트코인들에 대한 투자금들이 이더리움에 모두 몰리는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면 어, 코인업계 좀 위기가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하지만 그런 과정은요, 비트코인 가격을 이더리움이 역전했을 때 이야기됩니다. 현재 비트코인 이천구백만 원, 이더리움 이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시총으로 비교를 해보았을 때도 오백오십일조 그리고 이백칠십이조, 오히려 지금보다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와줬을 때, 그거야 그제서야 비등해지는 거고, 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을 때, 즉 오백만 원 이상 육백, 칠백만 원까지 이더리움이 올랐을 때 이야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면 부작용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그 사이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많이 가져가셨은 상태일 거라 예상을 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한 이더리움이 지금 현재 피투피 시장에서 독점적으로 가치 교환 수단을 장악하기까지 한다면 지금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이런 이더리움 기반의 시장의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진행이 되어서 다른 alt 기능이 축소되는 건 아닌가라는 또 우려도 있는데요. 거듭 얘기하지만 하나의 독주 위에 그 밑에 핫 생태계 위에서 더 큰 성장으로 이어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하나의 큰 기업이 있어요. 그럼 그 밑에 하청을 받는 업체가 늘어나고 그 규모가 점점 점점 가지치면서 커지잖아요. 여기 아래 하청만 커지면 문제가 물론 있겠지만 그 기업 자체도 어마어마하게 커지면 그 밑에 하청들도 많이 늘어나면서 점점 거대한 규모로 커지는 것처럼 말이죠. 물론 독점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 독점의 문제라는 것 자체가 멸종으로 갈 때까지 종횡무진 모두 흡수합병하고 식민지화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지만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은 미래 가상세계를 탈중앙화한다는 목적으로 이끌어주고 있는 상태고 그 목적을, 그 가치를 이더리움은 저는 잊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탈중앙화의 가치만 잊지 않는다면 충분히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다른 코인들의 제왕으로 이더리움이 우뚝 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더리움은 오백만 원은 충분히 찍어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물론 중간중간 삼백만 원 한번 쉬고 삼백오십만 원 한번 쉬고 또 사백만 원 한번 쉬고 쉬어주긴 해야죠. 하지만 결국에 이더리움은 오백만 원 올라올 수 있다라고 저는 감히 예상을 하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현재 자리는 이더리움한테 맞는 가격이 아닙니다. 이더리움이 아닌 다른 이유로 인하여 루나 사태라든가 청산 사태 등으로 인해서 물량이 많이 풀리면서 주변 상황들로 인하여 이더리움이 이렇게 조정을 받은 거고, 원래 올려줘야 될 이더리움의 가격 자리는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 기타 문제만 없었더라면 원래 삼백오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 사이의 박스권 흐름을 보여줘야 되는 게 이더리움의 원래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백만 원, 사실 그렇게 먼 가격이 아닙니다. 작년 말쯤에는 오히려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노려보면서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기도 했었어요. 그 모습을 원래 찾아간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충분히 그럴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기간이 사실 짧은 텀으로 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금액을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분산 투자해 갖고 이더리움을 조금 가져가시는 걸 권유를 드릴 수 있겠지만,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본인의 매수 자산 규모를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퍼센트가 아니라 정말 수익금을, 수익금을 늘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백 퍼센트, 백만 원 투자해서 이백 퍼센트 먹는 것과 천만 원 투자해서 이백 퍼센트 먹는 건 그 규모가 다릅니다. 그쵸? 결국에는 자산이 늘어나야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특히나 매수가가 좀 높으신 분들은 조정을 하는 과정을, 그리고 아직 없으신 분들은 조금씩 매집해서 가져가는 것을 권유를 드리면서 단기 종목들 위주로 좀 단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단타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는 이유가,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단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들 위주로 매매하면서 수익을 챙겨가는 이유가 결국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으로 중장기 끌고 가면서 수익 안정적으로 챙겨가는 것 외에 여러분이 단기로 매매하면서 자산을 조금씩 늘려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인데요. 단기 종목들 이렇게 복리로 수익 난 것이 다시 재투자되면서 복리로 수익이 극대화되는 구조로 흘러가는 만큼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이 부분 체크해서 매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많이 매매하고 있는 코인들은 이더리움 클래식과 칠리즈, 이오스 등인데요. 이 코인들이 워낙에 최근에 변동성이 좋았고 그리고 호가창과 거래량이 받쳐주기 때문에 매매를 하면서 힘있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구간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것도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늦지 않게 오셔서 여러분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매수 매도 타이밍들 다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매수 천천히 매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으며, 단순히 매수 매도 타이밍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매하면서 이 타이밍에 우리가 왜 들어갔는지에 대한 관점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매매 대응법 이러면서 저희가 자주 매매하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시나리오 매매 대응법 A, B, C, 이 박스권에서 움직일 때, 지지 이탈이 나올 때, 그리고 저항 돌파가 나와줬을 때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매매하면 좋을지에 대한 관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구독자 카톡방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나갈 때 이거를 같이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걸 공유하는 이유가 왜 사는지 여러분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막 올라가거나 또는 떨어지거나 이런 변동성을 보일 때 여러분은 팔고 싶단 말이에요. 불안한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너무 좋아서 팔 수도 있고. 근데 아직 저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말을 안 했는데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매매를 하면 그것만큼 안 좋은 건 없습니다. 즉 제가 매수 매도하는 타이밍에 대한 관점 공유를 이렇게 해드리면서 여러분도 흔들리지 않고 매매를 따라오실 수 있도록 대응을 하면서 제가 왜 사는지에 대한 이유도 여러분이 알게 되니까 나중에는 차트 그냥 보더라도 아, 여기서 사라고 하겠구나, 아, 이래서 팔라고 했구나, 이런 것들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여러분이 너무 올라갈 때 특히나 많이 흥분을 해서 이만큼 먹을 수 있고 이만큼만 먹고 끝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직 매도 사인 안 나왔는데 혼자 팔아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그 이상 노려볼 수 있으면 이 경우 단톡방에서 이미 체크하고 있을 것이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도 멘트를 넣은 이유가 수익 좀 여러분 <laughs> 극대화시키라고 이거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보시면 백사십삼 퍼센트 여러분 드셔야죠. 앵커 이 수익률, 여러분이 이 수익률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일부분의 그런 것을 보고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게 아니죠. 지금 수익 인증서 올려주시는 것도 보시면 충분히 여러분 어마어마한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 이 수익률의 주인공이 여러분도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카톡방 이렇게 내리면 계속 다 수익 인증샷 올려주고 계시죠? 이 수익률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우리 구독자 카톡방 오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화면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제 개인 번호로 이더리움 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 카톡방 입장 링크 답장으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매매 대응법 받아서 안정적으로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더리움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속보들 원문으로 그냥 링크 딱 제공하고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아니라 아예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하나씩 읽어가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 근데 이거에 대한 반박, 뭐 의견 이런 것들까지 다 제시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설명할 타이밍이 아니라 좀 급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타이밍이면 이런 내용인데 여러분 매수해야 됩니다. 또는 지금 보유하신 분들 매도해야 됩니다.
이런 의견들도 바로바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꼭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모든 것 무료로 진행되는 만큼 꼭 구독 버튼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더리움 관련해서 실시간 매매 타점, 주요 이슈들, 그리고 단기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수익 챙겨가는 것들 모두 카톡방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뵐게요.